RTX 5060과 4060 Ti 성능 대결입니다. MSI와 Colorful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호떡 4062 운명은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생생한 컬러감의 Colorful 지포스 RTX 5060 토마호크 듀오로 더욱 선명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8GB 메모리로 부드러운 화면을 44만 2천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TX 3060 Ti 게이밍 그래픽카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15% 할인 혜택으로 더욱 강력해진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즐거운 게이밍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4060 Ti 벤투스 2X 블랙 OC D6 8GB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46만원으로 게이밍 경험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COLORFUL iGame RTX 4060 Ti ULTRA OC는 강력한 성능과 화이트 디자인으로 PC를 더욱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그래픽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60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을 즐겨보세요. 8GB 메모리와 트윈프로져 기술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49만